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아, 오늘은 성경에 무슨 내용이 있나 다섯 번째 예, 시간입니다. 우리 그래서 어, 창출 레민시 성경 모세오경 중에 에, 끝에 책 우리 신명기에 대해서 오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복습을 한번 하죠. 어, 성경은 어, 출애굽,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주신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에서는 음, 이집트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모세가 지금 와서 어, 우리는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한다 말씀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거를 이 창세기를 통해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모세를 불러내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어, 성경에서 가르쳐 주죠. 창세기에서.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해서 이 히브리 민족이 이집트에 살게 됐는지, 내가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누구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 천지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창조물이지만 범죄하고 타락하여서 구원이 필요한 그 인간이 되게 되는 겁니다. 또 어, 제가 처음에 좀 설명을 잘 어, 바로 못했는데 창세기에서 가르쳐준 게 또 한 가지 있죠. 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으로 가라 그랬죠. 가나안. 가나안. 음, 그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가? 그거를 이렇게 창세기에서 알려줘야 되죠. 이 가나안 땅은 어, 하나님의 선물이죠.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으니까 가는 거죠. 그래서 그 가나안 땅 우리가 무슨 땅이라 그럽니까? 약속의 땅이라 그러잖아요. 약속의 땅. 어, 그러니까 어? 몇백 년 전에, 한 육백 년, 칠백 년 전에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 약속을 했었는 그 땅인 거죠. 그래서 이 창세기를 통하여 모세를 보낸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지 못하고, 내가 누군가를 알지 못하고, 또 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면 출애굽에서 성공하지 못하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신앙생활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똑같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야 되고, 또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우리는 죄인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원이 필요하죠. 구원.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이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도 가나안이 상징하고 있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구원이 필요하죠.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이집트 왕의 노예였지만 우린 죄의 노예이기 때문에 죄로부터 해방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 백성들을 이끌어낸 것은 모세였지만 우리를 이 죄의 노예에서 인도해 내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구주가 되고 구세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을 받죠. 이집트로부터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또 마지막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구원을 받아야 되겠죠. 구원을. 그 다음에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어, 구원받으면 끝이 아니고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죠. 하나님의 자녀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주셨다 그랬죠. 첫째는 율법. 율법을 주셨고, 어, 두 번째는 성막을 주셨다 그러죠. 성막. 어, 율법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의 계명은, 성막은 예배를 의미하는 거지. 예배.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전에 반드시 율법이 필요하죠. 율법이. 그리고 우리는 성막은 하나님이 임재해 보신 곳이니까 예배를 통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 그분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예배를 통하여 늘 임재, 임재 경험을 해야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제 어, 레위기에 와서는 레, 레, 레위기, 레위기에 와서는 이제 어, 뭐 율법이 또 이제 다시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죠. 상세하게, 상세하게 이제 에, 설명을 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근데 주로 이 제사 의식에 대하여 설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올바른 예배를 드리지 않고는 하나님 율법은 지킬 수 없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그 전제가 있어야 지키는 거고, 또 그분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우리 어, 선한 것은 선한 것대로, 악한 것은 악한 것대로 여기에 대하여 그 보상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 율법을 지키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민수기 들어가서 민수기는 거기 저 뭐 인구조사가 들었기 때문에 민수기라 그랬지만 두 번의 인구조사. 그런데 어 이거는 사실은 광야 아, 방랑기죠. 광야 방랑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향하여 가는 건데 이 사십 년 동안 여정을 기록하는데 이 역사가 무슨 역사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반역의 역사. 반역의 역사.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모세에 대해 반역하고 또 어, 하나님에 대해 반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또 원망을 하고 모세를 반역하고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못 지키는 건가? 그들이 기적을 통해서는 수많은 기적을 봤지만 기적을 통해서는 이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제대로 체험할 수 없다. 어, 참으로 하나님의 임재의식을 체험하는 것은 바른 예배를 통한 임, 어, 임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른 예배를 통하여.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아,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예배는 드릴 수 있죠. 예배는. 그러나 올바른 예배가 되지 않게 되게 되면 율법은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율법은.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제 선지자들이 예배는 맨날 드리면서 율법을 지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어떤 경고, 책망, 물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주신 것이겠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신명기 배우는데, 신명기. 우리가 신명기 그러면 뭐 신년 그때 새로, 새로 신자, 새로 신자, new, 해야 돼, new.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거 명령인데 새로운 명령이다 그 말이죠. 새로운 명령. 어, 지금까지 명령은 주로 이제 어, 출애굽기, 사실은 그, 어, 민수기, 그다음에 레위기 이 안에도 하나님 율법이 들어있었죠. 그런데 에, 모세가 아, 이제 어, 요단강 가에 와서 이제 가나안 땅을 건너다 보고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그 그러니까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있었던 율법을 다시 좀 이렇게 질서 있게 정리를 하고 또 거기 없었던 것들을 보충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살아야 되죠. 지금까지는 이집트에 살다가 또 광야에 살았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는 농사를 짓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살았던 원주민들이 거기 또 각자 다 자기 나름대로 여러 가지 신을 섬기고 살았으니까 거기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새로운 계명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새로운 계명. 그래서 신명기는 일컬어 이제 이거는 또 어, 모세의 유언적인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설교. 오늘도 우리 목사님들이 성경 본문을 펼쳐놓고 이제 어, 그거를 근거로 어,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저런 모세도 지금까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있었던 그 율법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그거를 해석해서 설교를 하기도 하고 또 보충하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 설교하고 성경 공부와 다른 점이 있죠. 성경 공부는 주로 성경 안에 무슨 내용이 있는가를 알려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무슨 내용을 아는 것이고, 그런데 설교란 뭔가? 설교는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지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설교는 성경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거를 알려주는 게 설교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아, 성경에 저렇게 신기한 이야기 있었구나. 아, 그리고 옛날에 뭐 말씀을 막 잘 쪼개고 정리한다 그러는데, 그 아무리 잘해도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뭐라고 말씀하신가, 이거를 알려주지 않게 되면 우리가 설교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오늘 내가 처해 있는 현실을, 그 다음에 지금 내 삶의 자리가 어떤 자리에 있는가를 하나님 말씀도 알게 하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쳐 준 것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우리가 죄를 짓거나 잘못하고 있으면 그 죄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신명기는 이제 거의 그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그대로 율법을 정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을. 앞부분은 이제 다시 요약이죠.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행선지인데 요약, 또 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어떻게 그들을 돌보셨는가를 요약해주는 내용이 있으니까 일종의 역사라고 봐야죠. 앞에는 앞부분은 역사 부분이, 뒤에 이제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율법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어, 모세의 죽음을 비롯하여 모세의 마지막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책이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신명기는 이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강조하죠. 말씀을 줘도 지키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 지켜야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제가 늘 그 강조하는 것처럼 성경의 복이라는 거는 이거는 아, 선택하는 거다. 복은 선택하는 거다. 분명히 복과 저주를 두는 선택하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어떤 형편이든지 그 자리가 복이 될 겁니다. 사람 보기에 환경이 너무 나쁘고 내가 여러 가지 능력 있고 모자라도 거기서 말씀을 지키면 나쁜 환경도 복이 되고 오히려 내 능력 없는 것도 복이 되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좋은 환경이나 또 화려한 자기 경력이나 자기 능력이나 이거를 믿고 하나님 무시하고 계명을 지키지 않게 되게 되면은 그 좋은 것들이 또 반대로 이제 자기 재앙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명기 하나님의 계명을 이렇게 요약해 새로운 계명으로 우리가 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새로운 계명이라 그랬는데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라틴어 성경에 라틴어 성경에는 이 신명기 책 이름이 뭐냐 그런 두 번째 성경이라 그런 두 번째 율법, 어? 두 번째 율법이라 그런 말씀이에요. 첫 번째 출애굽기부터 어, 민수기가 정리한 율법을 두 번째 다시 모세가 정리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어, 우리에게 새 계명을 준다고 말씀하셨죠. 새 계명. 어, 그래서 어떻게 새 계명입니까? 그것이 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레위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해석해서 새 계명을 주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새 계명이 되는 거죠. 전에는 내가 나를 사랑한 것만큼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이제 옛 계명이고, 새 계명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 십자가 죽은 것만큼 사랑하라 이것이 새 계명이라 그 말씀이죠. 어, 그래서 예수님의 새 계명과 사실이 신명기와 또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어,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모세를 통해 주신 모세오경을 다 아, 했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앞으로 틈나는 대로 이 창세기부터 어, 신명기까지 쭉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정리하면, 예, 하여튼 그 모세오경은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창세기를 통하여 그들을 이집트에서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면 이집트 땅에 와서 지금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인가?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범죄하고 타락하여서 있는 죄인들이고, 그리고 이제 그 조상들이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셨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돼 있는가를 설명을 해주게 되고, 또 중요한 그들에게 구원이 필요한 사람이죠. 지금은 이집트에서 구원이. 그래서 오늘도 똑같이 우리 신앙생활에 같이 적용된다 그랬죠. 신앙생활을 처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내가 누군가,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나는 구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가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죄로부터 구원을 받고 살아가는데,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출애굽기에 주었던 두 가지, 율법과 성막. 성막은 예배를 말하는 거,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이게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예배가 드려져야죠.
하나님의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이 실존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 그분이 돕고 계시고 보고 계신 사실을 알 때 율법이 지켜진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이제 어, 민수기에 실패했지만 하나님 그들을 버리지 않고 끝없이 사랑하시고 새로운 계명을 또 주셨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 모세 오경 안에 있는 이 구원의 도를 깨닫고 우리 신앙이 또 굳건한 반성에 세는 그런 기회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예.